요즘 레슨 문의가 많이 와서 약간 새로운 분들이랑 골프에 대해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저 좀 안타까워요. 모든 분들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골프를 생각할 때 골프화를 시켜가지고 치다 보니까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재미없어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데, 사실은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은 이 뭐 캐치볼을 한다든지 뭐 배드민턴을 한다든지, 이 배드민턴을 할 때 내가 그냥 원하는 곳으로 세게 치진 못하더라도 원하는 곳으로 그냥 보낼 수는 있거든요. 요렇게 이 배드민턴도 헤드 라켓이 오른손에 그냥 연장선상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조절하는 거거든요. 심지어 파리채도 내가 원하는 곳으로 딱 잡고 원하는 곳으로 때리면 파리가 잡혀지는 거잖아요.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, 골프는요. 조금 스포츠적인 느낌, 도구를 활용한다는 느낌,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골프학적으로 이 클럽 헤드는 어떻게, 뭐 관성이 어떻게, 물론 맞고 기술적인 내용 너무 좋지만 사람들마다 이 신체적으로 근육의 가동 범위도 다 달라요. 뭐 예를 들어서 이 돌리는 양도 다르고요. 요게 편한 사람도 있고 요게 편한 사람도 있고 커핑이 편한 사람도 있고 보잉이 편한 사람도 있고요. 사람들마다 쓸 수 있는 가동 범위가 다 다른데 우리는 그 정보 안에 나의 몸을 집어넣으려고 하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런 느낌보다 여러분들은 그냥 좀 더 즐겨보세요. 어떻게? 이 클럽 헤드는 오른손의 연장선상이에요. 클럽 헤드가 보는 방향이랑 내 오른손이 보는 방향이랑 오른손잡이 기준 보는 방향이랑 같은 바라볼 수 있게 잡으신 후에, 예를 들어서 일자선상의 이 라인이 있잖아요. 이 라인으로 한번 그냥 휘둘러 보는 거예요. 퉁, 퉁. 점점 크게 움직이다 보면요, 중심도 알아서 이동이 되게 되고요, 클럽 헤드도 알아서 접히게 되고요. 약간 이렇게 클럽 헤드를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으로 인해서 오른손이랑 몸이랑 싱크가 맞춰지고 이걸로 탕 치겠다, 약간 이런 느낌이 돼야 되는데 너무 막 약간 이런 움직임을 쓰려고 하시니까 아니에요. 그냥 움직이는 느낌으로 인해서 클럽 헤드를 내가 조절해서 볼을 한번 맞춰보겠다. 자, 그러면은 그냥 왼손 가볍게 잡으시고요, 오른손 방금 그 느낌으로 클럽 헤드를 그냥 움직여 보는 거예요. 되게 화려한 스윙 하지 않으셔도 돼요. 이 오른손으로 클럽 헤드를 움직여 보겠다. 이렇게 하다 보면 뭐가 오냐면요, 감이 와요. 아, 내가 좀 열렸구나, 내가 닫혔구나, 내가 돌리려고 했는데 못 돌아갔구나, 볼을 우측으로 쳤구나, 좌측으로 쳤구나, 이런 감이 와요. 이 감이 있어야 그게 진정한 나의 골프의 감이고, 그 감을 통해서 그 감이 일정하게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되는 거고, 이런 느낌의 골프가 돼야 되는데 우린 너무 골프를 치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조금 그냥 클럽하고 친해지세요. 좀 더 이 연장선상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이것도 그냥 나의 오른손이에요. 그럼 내가 이걸로 이 티도 맞출 수 있고, 티도 맞출 수 있고, 티도 맞출 수 있고, 여기서 이 스틱도 맞출 수 있고 이 드라이버 커버도 맞출 수 있고 이렇게 그냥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 클럽 헤드를 조정할 줄 알아야 돼요. 그런 느낌이 된 상태에서 이 라인대로 클럽 헤드를 계속 계속 움직이시다 보면요, 알아서 되는 동작도 나와지고 내가 이 힘에 맞춰서 지금 움직이다 보면은 이쪽 부분이 큰 힘이 왼쪽에 있으니까 중심은 당연히 왼쪽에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은 이 중심을 내가 토대로 그냥 몸이 90도만 회전해 주겠다. 되게 움직이시다가 좀 더 크게 크게 움직이다 보면은 중심이 살짝살짝 움직이는 게 느껴질 거예요. 그러면 이 느낌을 가지고 내가 90도 회전해 주겠다. 그냥 이런 느낌을 한번 쳐보세요. 이렇게 돼야 정렬이 맞게 되고 내가 쓸 수 있는 힘을 쓰는 거니까 방금 같은 느낌으로 퉁 좀 이렇게 쳐봐야 내가 이 느낌을 이용해서 힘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. 여러분 골프채랑 꼭 친해져 보세요. 그래야 재밌는 골프를 더 치실 수 있을 거예요. 화이팅!